예술의 거리는 저한테는 청춘을 바친 곳이죠. 쉽게 얘기하면 제 삶의 일부였다고 생각하면 맞을 것 같아요.
이십 대 때 이 예술길에서 굉장히 큰 어떤 경험을 하게 되고 가치관이 세워졌던 곳이었더라고요. 지금 같이 살고 있는 그 와이프도 예술길에서 만났어요.
나의 추억 중에 가장 아름다운 시기를 보낸 시기가 바로 예술의 거리입니다.
그때는 전시장이 예술거리가 몇 개 없었어요. 그리고 미술관도 없었고 왜 없을까 고민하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나중에 돈을 벌게 되면은 미술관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우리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들은 왜 이곳에 남아있는 걸까요? 그 답은 각자의 이야기 속에 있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청춘 그 자체였고, 누군가에게는 희망이었습니다. 또 사랑을 만나기도 꿈을 키우기도 했습니다. 거리 속에 수없이 피어났지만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았던 이야기들. 거리만이 기억하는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나씩 펼쳐보겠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거리를 걸어갔을까요? 그렇게 스쳐 지나간 순간들과 그들의 발걸음은 거리 위에 남지 않지만 누군가의 가슴 속에는 깊이 새겨졌습니다. 예술의 거리에서 만난 그 순간들, 평범하지만 소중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서울에서 그날 전화가 온 거예요. 어떤 분이 열한 시에 광주에 도착하는데 그때까지 좀 뵐 수 있냐고 그래요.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더니 박사학위 논문을 써야 되는데 서울에 가 책이 없고 검색해 보니까 우리한테 있다라고 그래서 그 시간에 열차를 타고 광주로 와서 원하는 자료를 구입해 가지고 그 논문을 막 그 뭐 확정했다고 결과가 좋았다고 그 뭐 선물도 보내고 편지도 보내고 그래서 뭐 감격적인 그런 그 상황도 좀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 우리 서점에는 아마 다른 서점에 없는 책들이 거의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미술을 좋아하시고 애호가라든가 공부하는 분들 오시면은 뭐 쓸만한 자료들 많이 있을 겁니다.
예술거리에서 아트타운 갤러리하고 일 층하고 지하에 있다가 올 이월 십오일경에 이쪽으로 이사를 했어요. 그동안 덮여 있었던 책들을 내놓다 보니까 책 한 권을 어떤 대학원생은 그 과정을 논문을 써야 할 자료고, 어떤 어르신은 그 책을 찾고 있었던 자료래요. 근데 어르신이 그 책을 먼저 봤어요. 그래서 저는 이 어른 같으면 대학원생이 논문을 쓴다고 그 책을 양보 좀 했으면 쓰겠는데, 아, 나도 이거 평생 찾던, 찾던 책이라고 하면서 양보 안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laughs> 좀 이걸 어떻게 안 하고 복사라도 좀 해서 주지, 주면 좋겠다고 해서 제가 그렇게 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글쎄, 우리 서점에 와서 오면은 깜짝깜짝 놀라고 가요. 와, 이런 책이 지금도 여기 있냐고 그러고, 와, 이런 책을 한 권 사기 위해서 사, 이게 찾기 위해서 너무 감사하다고 그러고, 참 그 이런 귀한 자료를 보면 또 저희들도 과거에는 못 찾았던 자료들을 또 새로 보면은 반갑듯이 사람도 만나면 얼마나 반갑구나, 이런 책들도 한, 한 권씩 뭐 보물책 가듯이 찾고 나면 너무 기분이 좋고 자주 와요, 그분들이.
오랜 시간이 흐르는 동안 이 거리는 수많은 인연을 만들어 왔습니다. 어떤 만남은 찰나로 지나갔지만 어떤 만남은 세월을 건너 다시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음, 많죠. 굉장히 많죠. 제가 삼십오 년을 하다가 보니까 예전에 이십 년, 삼십 년 전쯤에 이 동네에 미술학원이 꽤 있었거든요. 미술학원을 중고등학교 때 다녔던 친구들이 대학을 가고 직장을 다니고 결혼을 하고 그리고 보이지 않다가 그냥 십수년이 지나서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여기가 엄마가 학교 다녔을 때 많이 다녔던 곳이야 하면서 애들한테 설명을 할 때 굉장히 뿌듯하죠. 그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제가 이제 이 수선을 또 많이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수선에 관련된 에피소드인데, 한 십여 년 전에 어, 외국인 여성분이 오셔가지고 그 물건을 하나 이렇게 내놓으시면서 하시는 얘기가, 돌아가신 할머니가 주신 유품인데 이게 액세서리가 줄이 끊어지고 그다음에 세월이 오래되다 보니까 금속이 부러지고 해서 그거를 수선을 해준 적이 있는데, 그거를 찾아가지고 가시면서 눈물을 보이시면서 진짜 고맙다고 그리고 가셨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토록 많은 인연을 만들고 기억할 수 있었던 이유. 그 바탕에는 자신의 일을 대하는 그만의 진심이 있었습니다.
제가 나이가 많지는 않지만 언제까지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크게 가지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언젠가 이제 이 일을 그만두게 되면 제가 하는 일이 굉장히 독창적이고 남들이 하지 않는 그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뭐 남들이 얘기하는 그 승계자, 후계자, 혹은 제자 이런 얘기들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고 배워보고 싶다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는 하는데, 저는 그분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걸 업으로 삼을 거 아니면 배우지 마라. 업으로 삼으실 분들이 계시면 저를 찾아오시면 제가 정성껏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하실 수 있도록.
거리와 함께 살아온 시간, 자신의 일을 지켜온 시간, 그 속에서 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행복을 찾아갔습니다.
한마디로요. 아, 예술의 거리? 그냥 삶이다. 어떤 분들은 예술을 멀리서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른데 내 안에 있지 않고 밖에서 바라보는 예술은 멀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내 생활 안에 예술이 있고 또 내 시간 자체를 예술과 함께 한다면 내 삶 자체가 예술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행복은 각자 다른 모습으로 피어납니다. 누군가에게는 예술과 하나 되는 시간이었고, 누군가에게는 우연처럼 찾아온 인연이었습니다.
지금 같이 살고 있는 그 와이프도 예술길에서 만났어요. 그거는 잊고 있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 근데 아마 와이프는 다른 데를 기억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 기억으로는 아, 이, 바로 이 앞이었어요. 근데 재밌는 건 와이프는 여기서 만나지 않았다고 자꾸 우기는데 왜 기억이 다른 거죠? <laughs> 사람 인연이 그랬듯이 뭔가 만날 때 그냥 그 순간이 너무 기억나고 어, 땡길 때가 이게 인연이 아니었나. 저하고는 어렸을 때부터 인연이 됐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한 십삼 년 있으면서 주위 가까운 분들한테도 그 와이프에 대한 이야기는 한, 거의 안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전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하게 될 줄은 <laughs> 정말 생각을 못 했네요. 어, 그랬죠. 이십 대 때. 그 전에 인연은 있었었어요. 근데, 어, 우연히 몇 년 만에 만난 거죠. 아무튼 예술길에서는 어, 그 부분이 물론 한참 전인 일이지만 어, 굉장히 저한테는 큰 일이고, 아, 내가 이, 이십 대 때 그랬었었구나. 아, 여기서 어, 새로운 생각을 갖게 가치관이 변했었고, 또 평생의 동반자인 어, 와이프를 만나게 됐구나. 굉장히 저도 놀랐었어요. 아, 여기 위치적으로 이 문화전당하고 가깝다 보니까 문화전당에서 솜사탕, 캐릭터 솜사탕을 우연히 봤거든요. 다른 주라고 달랐던 점이 뭐냐면 아이들이 엄마 손을 놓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엄마는 아이 때문에 갈 수 없었다는 거기 때문에 그 줄을 계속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아, 굉장히 제 눈에는 이뻤어요. 저는 재밌는 게 좋거든요. 재밌어야 부담 없이 오거든요. 그래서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그때 그냥 그날 들었었어요. 머릿속으로는 항상 염두에 두고 있었었는데 해야 할 상황들이 순식간에 온 것 같아요. 아, 이 아이템이 굉장히 상인에 도움이 많이 될 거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제 성향상 사진에 맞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재료비가 많이 안 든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솜사탕을 들고 있는 아이들은 굉장히 행복해 하거든요. 그러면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부스를 하나 만들어서 그런 장소를 제공해 주는 것도 예술길에 이런 장소도 있다는 거 하나의 어떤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근데 책임감이나 무게감으로 시작하면 뭐 지치고 좀 멀리 못 가는 것 같아요.
이곳에서 꿈을 키운 사람도 있습니다. 그 꿈을 가슴에 품고 오늘도 거리 위에 서 있습니다.
목표가 있어요. 이게 미술관을 하다 보니까 일본이라든가 유럽에다가 이렇게 다음에 미술관을 하나 만들고 교류전을 하고 싶어요. 유럽 자체에다 미술관을 거점을 하나 만들어서 게스트하우스 같은 것도 하나 만들고 거기다가, 그래서 여기 있는 작가 선생님들이 거기에 가서 한 달, 두 달 살다가 전시도 하고, 거기 있는 작가 선생님, 유럽에 있는 작가 선생님들이 여기 와서 전남에서나 이런 데서 또 전시도 하고, 그게는 이제 앞으로 한 십 년, 이십 년 후에 생각인데, 우리 애들은 여기서 살아요. 건물 내에서, 여기서 사 층에서 살아요. 그러니까 딸마다 여기서 애들이 여기 놀이터죠. 예술거리 자체가. 학교도 이 근처에 나오고 중학교도 이 근처에 있고, 그러니까 애들은 자체가 여기가 예술거리 자체가 놀이터인 것 같아요.
책장을 정리하며 손님을 기다리는 서점, 카메라를 들고 순간을 담는 사진관, 작품과 사람을 이어주는 갤러리, 정성스레 물건을 만드는 공방, 사람들이 모이는 카페와 음식점, 저마다의 자리에서 저마다의 방식으로 이렇게 하루하루가 쌓여 이 거리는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작은 불빛 아래 오늘의 걸음을 놓고 조용히 지나온 시간들이 그 자리에 머문다.
흩어졌던 마음들이 다시 천천히 모여 말없이 쌓인 하루들이 이 길을 만든다.